안녕하세요. 패트릭어학원의 JD입니다. 오늘은 Day 8, paraphrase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같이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aphrase. 일단 question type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을 묻고 있는 건지, 도대체 무엇에 관련된 내용인지 한번 보죠. Question type. 제가 이제 간단하게 좀 써놨는데요. 얘가 물어보는 질문의 방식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글 속에 한 문장을 하이라이트를 해놓습니다. 그래놓고 그 한 문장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제 ABCD answer choice에서 방금 글 속에 있는 그 한 문장과 같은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 문장을 ABCD에서 골라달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ABCD 중에서 어떤 애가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문장의 의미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지를 찾아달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question type이 이런 건데요. question은 이 문제는 다 동일합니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 question을 한번 보시고 확인을 해보죠. Which of the following best expresses the essential information in the highlighted sentence? Which of the following? 다음 중에 어떤 것이 best expresses, 가장 잘 표현합니까? The essential information, 필수 정보를 in the highlighted sentence, 강조된 문장. 그러니까 본문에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문장에서 필수적인 정보를 A, B, C, D 다음 중에 어떤 놈이 가장 잘 설명하고 있냐. 같은 의미를 찾아달라는 말인데요. 근데 옆에 뭐가 좀 더 붙어 있죠. 얘는 뭐냐면 우리한테 뭔가 지시사항을 해주는 겁니다. Incorrect answer choices change the meaning in important ways. 오답은, 그러니까 잘못된 선택지들은 중요한 방식들로 의미를 바꾸거나 or leave out essential information. 필수적인 정보를 leave out은 빼먹다라는 말이에요. 빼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빠져 있다는 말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오답을 선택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laughs> 어떤 문장을 읽다 보면 중요한 방식으로 의미가 바뀌어져 있거나 아니면 문장에서 중요한 정보가 빠져 있으니까 걔는 좀 잘 골라내고 정답을 골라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지시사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결국 이 문제의 핵심은 글 속에 있는 문장과 같은 의미를 찾아달라. 근데 ABCD에 이제 같은 의미를 나타내는 문장들이 있을 건데 문제는 그 문장들이 약간씩 형식이 바꿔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형식으로 써져 있을 때 같은 의미의 문장을 찾을 수 있겠느냐. 그게 바로 이 paraphrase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문장을 다시 쓰는 건데요.
같은 의미의 다른 형식으로 쓰여져 있는 문장을 찾아달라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질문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주어져 있는 하이라이트되어 있는 문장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핵심입니다. 외국어기 때문에 내가 그냥 대충 읽으면서 대충 이거 아니야 그러면 ABCD에서는 약간씩만 바꿔놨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립니다. 그래서 주어져 있는 한 문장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한다라고 하는 게 핵심이구나. 그걸 잊지 마시고 그거부터 하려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더 자세하게 그 strategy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제가 한 문장의 의미 파악이 중요하다. 그래서 첫 번째, 주어진 한 문장의 정확한 의미 파악을 먼저 해라. 그러면 한 문장의 의미 파악을 한다는 게 외국어에서 뭘 의미하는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만약에 이게 한국어라면 읽자마자 그게 한 줄이건 두 줄이건 세 줄이건 바로 읽으면서 우리가 머릿속에서 핵심적인 정보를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러나 외국어기 때문에 이 한 문장이 길어지거나 복잡해져서 두세 줄이 된다면 한 방에 얘를 캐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국어에 한 문장을 의미를 정확히 판단한다는 것은 한 문장을 덩어리로 나눠야 합니다. 문장은 문장보다 작은 구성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문장의 작은 구성 요소가 크게 세 개입니다. 절과 구와 단어. 이 세 개가 몇 개가 어떤 식으로 합쳐져서 이루어져 있는 게 문장인데요. 그래서 문장의 의미 파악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확히 이겁니다. 한 문장이 몇 개의 의미 덩어리가 어떤 관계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문장을 읽고 아, 얘는 A and B로 구성되어 있구나. 아, 얘는 A and B, because C로 되어 있구나. 큰 덩어리로 여러분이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한 문장을 큰 덩어리로 나눌 때 나누는 기준들이 있는데요. 그 나누는 기준들이 제일 앞에 썼던 바로 이 절과 구 단어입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좀 보시면 첫 번째, 도대체 한 문장 안에는 절, 절이라고 하는 건 하나의 주어 동사 덩어리를 절이라고 합니다. 절이 몇 개가 있는지를 어떻게 판단하냐, 그걸로 나눠야 하니까 한 문장 안에 절을 나누는 역할을 하는 애들이 있는데 걔가 크게 세 개입니다. 첫 번째 접속사, 두 번째 의문사, 세 번째 관계사입니다. 즉 접속사나 의문사나 관계사가 들어가 있다는 말은 하나의 주어 동사 덩어리를 잡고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읽으면서 얘네들을 발견하는 순간 아, 주어 동사 덩어리가 하나 더 들어가 있구나.
그런 판단을 여러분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한 문장 안에 쟤네들이 두 개 있다. 그러면 또 주어 동사 덩어리가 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즉 얘네들이 들어갈 때마다 하나의 주어 동사 덩어리를 잡고 들어간다는 걸 이해하고 있으면 그걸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덩어리를 나눌 수 있습니다. 제가 간단한 예를 들어놨는데요. 이걸 좀 보시죠. 접속사는 이런 겁니다. 뭐 여러 종류가 있지만 He will leave when she comes. 그녀가 오면 그는 떠날 거다. 그러니까 여기에 덩어리는 두 개입니다. 그는 떠날 거다. 두 번째는 그녀가 온다. 그걸 어떻게 나누냐면 얘로 나누는 거죠. 얘로. 얘로 나누는 겁니다. 이제. 그죠? 그러니까 얘 때문에 두 가지의 의미 덩어리가 붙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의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I don't know what he said. What이 들어가는 순간 얘가 얘를 잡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의 주어 동사 덩어리를. 나는 모른다. 그가 말한 것. 그가 말한 것을 나는 모른다. 그렇게 두 덩어리가 되는 거죠. 관계대명사도 마찬가지인데요. 관계사라고 하는 건 결국 이거 전체가 얘를 꾸미는 경우인데 어쨌든 얘를 중심으로 의미는 나눠져 있습니다. 덩어리가. 얘는 이것은 집이다. 그런데 그녀가 그 집을 지었다. 결국 얘를 중심으로 집이다, 그녀가 지었다. 두 덩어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장을 읽으면서 먼저 가장 큰 덩어리로 접속사, 의문사, 관계사를 중심으로 의미 덩어리를 한번 나누려고 노력해 주시고, 두 번째는 절 다음에 또 구성 요소가 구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 구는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어떤 한 덩어리 역할을 하는 걸 구라고 합니다. 구에는 여러 가지가 많은데 뭐 형용사구, 명사구, 뭐 전치사구 여러 가지가 많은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은 두 가지에 좀 주목을 해서 덩어리를 생각해야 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동사 변형입니다. 동사 변형. 동사 변형이라는 말은 동사의 여러 가지 형태, 메인 동사가 아니라 형태를 바꿔서 다른 역할을 하게 만든 건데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to부정사로 바꾸거나 동명사 형태로 바꾸거나 현재 분사로 바꾸거나 과거 분사로 바꾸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 동사 변형이라고 하는 것은 뭐 주어를 앞에 쓸 때도 있는데요. 좀 다른 형태로. 어쨌든 동사부터 뒷부분을 다 쓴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문장 안에서 동사 이후, 저는 동사 변형 이후가 한 덩어리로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주어 역할을 하든 목적어 역할을 하든 부사 역할을 하든 큰 덩어리로 그 문장 안에 의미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덩어리로 묶으려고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전치사구인데요. 그러니까 전치사라고 하는 건 원래 뒤에 명사가 와서 간단하게 하나의 구를 이루는 건데, 그래서 뭐 in the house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문장들을 여러분이 읽다 보면 전치사 뒤에 뭔가 길게 쓸 때가 있어요. 길게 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명사의 형태를 길게 써서 그 전치사와 함께 그 문장 안에서 크게 의미 덩어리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뭐 시간을 나타내거나 방법을 나타내거나 이유를 나타내거나 그런 것들을 전치사를 이용해서 하나의 덩어리로서 사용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절과 구 문장을 읽으면서 큰 덩어리와 큰 덩어리 안에 조금 작은 덩어리로 덩어리 덩어리를 여러분이 절과 구를 접속사나 의문사, 관계사 그리고 동사 변형이나 전치사 구를 중심으로 여러분이 의미 덩어리를 먼저 크게 나누려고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세 번째 이 제일 밑에 보시면 제가 구두점이라고 지금 써놨는데요. 이게 문장 안에 사용되는 기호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내용적으로 절과 구를 나누는 건데 사실은 문장 안에 이런 기호들도 덩어리를 나누는 역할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다섯 개를 제가 지금 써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코마가 있고요. 콜론이 있고 세미콜론이 있고 대시 대시가 있고 그 다음에 콤마 콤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쪽에 세 개랑 뒤쪽에 두 개랑 앞쪽에 세 개는 기호가 한 개씩이고요. 뒤쪽에 기호는 기호가 두 개씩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도 문장 안에 쓰일 수 있는데 항상 이 절이나 구나 이런 거랑 같이 어울려서 많이 씁니다. 많이 쓰는 경우인데 그래서 같이 어울렸을 때 얘네들도 그 덩어리를 나누는데 같이 참여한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고 그런 코마와 접속사, 의문사, 관계사, 코마와 동사 변형이나 혹은 전치사구 이런 것들을 같이 연결해서 덩어리 덩어리를 잡으려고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 문장의 정확한 의미를 파악할 때 전체 통으로 되면 오케이. 하지만 너무 길거나 복잡하면 한 방에 안 되니까 그걸 큰 덩어리로 나누어서 몇 개 덩어리가 어떤 관계로 돼 있구나 이렇게 파악을 하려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얘를 절대로 잊지 마세요. 자, 이제 한 문장을 파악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